영상 시작과 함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 오셨고 그리고 드디어 뜨거운 성원과 함께 공개가 된 토트넘 다큐멘터리, 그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저희 채널에서 이전에 핫한 영상이었던 손흥민과 요리스 간의 뭐 제가 이제 뇌피셜성, 추측성 그런 발언들도 있었었고요. 손흥민 선수의 팬분들이라면 정말 이 상황, 이 다큐멘터리, 이 장면 모두가 기다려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지 영어 해설에서는 어떤 식으로, 영어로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현지 그리고 영어 원문으로 함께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ugo Lloris was left very exposed there.
Hugo Lloris was left very exposed 이렇게 되어 있죠. Exposed 하면 이제 노출되는 건데 되게 이렇게 노출됐다. 저기 요리스가 한복판에 보입니다. 되게 빡친 것 같이 보이는데요. 약간 요 정도 느낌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And it looks like he's taking his frustrations out on Heung-min Son.
Taking his frustrations out이죠. Take something out 하면 뭔가를 이렇게 빼가지고 바깥에서 던져놓는 거니까 쉽게 말해서 의역을 해보면은 손흥민한테 화를 풀이하는 것 같다. 실망을 풀어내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건 현지 상황에서 봤을 때도 요리스가 그냥 애꿎은 손흥민한테 화풀이를 하는 상황이었다라고 우리가 추측성 결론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nd the discussions are continuing into the tunnel.
터널이라고 하면 축구선수들이 입장하고 퇴장하는 그 공간이 있죠. 이렇게 굴 같은 거, 터널 같은 것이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영국 해설이 이제 discussions라고 discussion 토의잖아요. 제가 봤을 때 토의라기보다는 요거는 좀 논쟁, 그 argument 그 이상에 가까운 것 같은데 아니면 이제 싸움 정도겠죠. 이런 싸움이나 갈등이 터널까지 이어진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논의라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축구에서 이러한 그런 장면이, 이런 의사결정, 의사 갈등 해소의 과정이 대단히 좀 흔한 일이어서 그런 단어를 사용한 것 같다라는 판단은 드네요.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It's the same for you, it's the same for Harry, it's the same for Lucas. Make the run! 1 minute to go! 1 minute to go, we nearly got to the goal!
요리스와 손흥민뿐만 아니라 뭔가 지금 사이에서 그러니까 다른 언어들도 들리고 프랑스어인 것 같긴 한데 요리스가 특히 손흥민을 따라오면서 뒤에서 뭐라고 하잖아요. 손흥민, 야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다 똑같아 라고 하면서 특히 그걸 손흥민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Make the run. 자, 좀 뜀박질을 좀 해라. 야, 좀 뛰어댕겨라. 뭐 하는 거냐, 약간 이런 느낌인데 1분밖에 뭐 남지 않은 그런 긴박한 상황에서 골을 먹힐 뻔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영어에서 뭔가 주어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동사가 먼저 나왔죠. Make the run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는 명령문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can you make the run 이러면 뛸 수 있습니까? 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You make the run 이렇게 얘기하면 너는 뛴다가 되는 건데 여기서 make the run이라고 해버리면은 뛰어라, 좀 뛰어, 좀 뛰어댕겨라 이런 느낌의 명령문이 되겠죠. 요리스가 주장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이라는 정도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espect you! C'est bon, c'est bon.
Make the run, make the run, make the run for the team.
상황이 엄청 격합니다. 손흥민 선수 지금 뭐 어쩌라는 식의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Respect a bit. Respect you. Respect a bit. Respect you.
What should I do? 뭐 어쩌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Respect a bit. Respect you.
정확한 영어는 잘 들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목소리들이 막 섞이고 그러다 보니까
Make the run, make the run, make the run for the team.
누구보다 팀을 위해서 뛰는 선수가 손흥민 선수인데 make the run for the team, 팀을 위해서 좀 뛰어라, 니 뭐하고 있냐라고 얘기를 하는 요리스의 이 발언. 근데 전 아직도 이게 풀리지 않는 의문이에요. 손흥민 선수가 과연 여기서 뭐라고 말을 했을까? 계속 들어보면은
Respect a bit. Respect you.
What 뭐 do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왜 그러냐, 뭐 what do you do, 너 지금 뭐 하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고 what should I do, 내가 뭘 해야 되는 거냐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what should we do, 우리가 그럼 어쩌라는 거야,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Respect란 단어 저만 들렸나요? 존중을 하라는 그런 의미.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신사적으로 야, 존중 좀 하고 말해, 약간 이런 느낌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라고 말했는지 손흥민 선수가 정확하게 알고 있겠지만은 제가 들었을 땐 그렇습니다. Respect란 단어 저만 들리나요? 뭐라고 말을 하고 because라는 말 들리죠. 뭐뭐 했기 때문인 거야. 손흥민 선수도 손흥민 선수만의 입장이 있다는 것 같습니다. 명백하게 손흥민 선수가 플레이에서 잘못했다 막 지적을 받고 그런 상황보다도 아니, 모두가 그럴 만한 상황 안에 있었는데 왜 나한테 그러냐, 나한테 무례하게 대하냐, 조금 존중을 좀 하면서 얘기를 해라라는 게 손흥민 선수의 의도 같다는 생각이, 아니, 물론 뇌피셜입니다. 잘 안 들려요. 안 들리는데 상황과 그리고 몇 개 들리는 단어로만 가지고 이렇게 짜집기를 해보면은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다 똑같아요. 해리케인이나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공격수잖아요. 수비 가담을 하고 안 하고라는 거는 그건 전술적인 차이가 있는 것 뿐이지 기본적으로 공격수가 수비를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협조할 이유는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손흥민한테 뭐라고 한다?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요리스가 좀 경기가 좀 안 풀리는 게 뒤에서 보였던 거야. 그러니까 주장의 입장에서 그런 게 딱 조감이 되잖아요. 근데 가장 좀 만만하고 성격이 좀 유하고 자기가 조금 평소에 좀 편하게 대할 수 있는 그런 손흥민 선수한테 본보기로 막 그렇게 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시즌 개막이 진짜 딱 코앞이잖아요. 조금 있으면 다시 시즌 개막전 에버튼과의 경기가 열리는데 새롭게 다시 재개되는 개막하는 2021 시즌이야말로 우리 모두의 유일한 낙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나쁘지 않았다면 좋아요 버튼 탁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